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 지니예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짜잔! 고스트볼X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고스트볼X 상자 안에는 설명서, 손잡이 홀더와 클립 홀더, 신비 피규어 칩과 신비 소환구 칩, 칩 보관함, 마지막으로 짜잔! 고스트볼X가 들어있습니다. 나나나나나. 어, 너부리잖아. 너부리가 뭐하고 있는 거지? 너부리! 왜 너부리가 대답을 안 하지? 너부리! 어? 뭐야? 이어폰을 꽂고 있었잖아. 아이 참. 너부리! 아, 깜짝이야! 지니잖아! 그래, 너부리. 너 내가 불렀는데 대답도 안 하고 너 뭐 듣고 있었던 거야? 지니, 내가 아주 무시무시한 음악을 듣고 있는데 말이지. 이 음악을 혼자 들으면은 귀신이 나온대. 뭐라고? 귀신이 나온다고? 아이 참, 너부리야. 요즘 세상에 귀신이 어딨니? 지니 귀신이다. 어? 진짠데? 지니 못 믿겠으면은 내가 이 음악을 너한테 전송해줄 테니까 집에 가서 혼자 들어보라고. 정말? 그럼 지니가 한번 들어보지 뭐. 전송해줘. 그럼 나 간다. 친구들, 자기 전에 너부리가 추천해준 음악을 듣고 지니가 한번 자야겠어요. 귀신은 무슨 귀신이야. 지니가 이어폰을 꽂고 재생을 누르면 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 오, 뭐야, 너무 지루한 음악이잖아. 친구들, 지니는 그만 자야겠어요. 네네네네네네. 헉! 뭐야? 와! 친구들, 친구들도 들려요? 와, 이 노래 뭐지? 왜 지니 노래가 들리는 거지? 헉! 와! 친구들, 귀신이 나타났나봐요. 안 되겠어요. 신비를 소환해야겠어요. 신비, 신비! 와! 귀신이다! 신비 나와라, 야! 와! 어떡하죠, 친구들?
나나나나나. 어, 지니가 왜 불을 꺼놨지? 도깨비 불아 켜져라, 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지니 왜 나를 보고 놀라는 거야?
야, 신비, 너 내가 고스트볼로 너 소환했는데 왜 너 안 나타났어? 어디 갔다 온 거야?
지니, 내가 있잖아, 이 고스트볼을 새로운 걸로 바꿨거든.
뭐야? 그걸 왜 이제 지니한테 미리 줬어야지.
그런데 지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있잖아, 너부리가 갑자기 어떤 음악을 혼자 듣고 있으면은 귀신이 나타난다길래 그게 무슨
귀신이냐? 요즘 세상에 귀신 어딨어? 으, 내가 귀신이다.
이렇게 했는데 진짜로 불이 꺼지더니 귀신이 나타난 것 같았지 뭐야.
어, 이 주변에 귀신의 기운이 느껴지긴 하네.
뭐라고? 그럼 어떡해?
괜찮아, 지니. 고스트볼만 있으면은 너는 안전할 거라고. 나는 일이 있어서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 그럼 안녕.
신비, 그냥 가면 어떡해?
참.
친구들 이것 봐요. 고스트볼이 지니에게 새로 생겼으니까 아마 귀신이 나타나도 지니는 괜찮을 거예요. 귀신?
참, 지니가 이길 수 있지. 그럼 다시 들어봐야지.
나나나나나나나나. 뭐야? 아까랑 똑같은 음악이잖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이 음악은? 나와라 귀신! 어? 뭐야? 귀신이 나타났다! 친구들 안 되겠어요! 고스트집으로 고스트볼로 어 불러야겠어요! 소환! 어? 맞다! 신비가 칩을 안 주고 갔네? 아이 참 무서워! 안 되겠다! 야! 어? 뭐야? 너부리잖아!
아이쿠야, 아파라. 지니, 나를 왜 때리는 거야?
너부리! 나는 너가 귀신인 줄 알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니 신비가 이 칩을 안 주고 가가지고 이걸로 막 이렇게 귀신인 줄 알고
때렸지 뭐야. 어? 지니 그거를 믿었단 말이야. <laughs> 그거는 장난이었다고.
뭐라고? 장난이었다고? 헉? 뭐야? 아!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야, 야, 야!
나나나나나나나. 내가 아직도 지니로 보이니? <laughs>